안녕하세요. 우리 선민티비입니다. 어, 요즘 하- 어, 우리 유튜브에서 굉장히 뜨거운 우리 화제가 있죠. 바로 애플시리님의 삼천만 원 후원 사건. 아, 정말 어, 우리 스트리머들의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애플시리님의 삼천만 원 후원 사건. 저는 개인적으로 애플시리님께 굉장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어, 우리 스트리머들을 굉장히 사랑하셔서 삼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거금을 후원해 주신 그 마음 정말 어, 너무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또 어, 아버지께서 정말 그 삼천만 원 얼마나 큰 돈입니까? 삼천만 원을 벌기 위해서 정말 우리나라의 아버님들은 정말 힘들게 일을 하시거든요. 정말 사회생활 저도 해봤지만은 돈을 번다는 게 아, 정말 힘듭니다. 정말 싫은 소리 들어가면서 또 자존심 굽혀가면서 또 우리 사회생활 하면 또 얼마나 아, 정말 힘듭니다. 생각만 해도 힘든데 그 소중한 돈을 저는 어, 애플시리님의 후원하시는 그 마음도 정말 아름답다고 생각하고, 또 당연히 아버지 입장에서는 그 삼천만 원을 벌기 위해서 정말 얼마나 많이 노력을 하셨겠습니까? 당연히 저는 어, 회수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스트리머님들도 마찬가지인데 우리 미성년자 분들은 후원을 어, 하지 못하도록 어, 법적으로 어, 안정장치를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또 정말 후원 성인들만 후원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후원이란 게 아무래도 본인이 이제 직접 돈을 벌 수 있을 때 그때 후원하면 가장 아름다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애플시리 사건을 보면서 저는 이제 우리 스트리머들도 어, 우리 어린이 분들하고 우리 청소년 분들한테 돈을 가급적이면 받지 않는 운동, 제가 한번 주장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선민티비가 그런 운동을 한번 어, 일으켜 보겠습니다. 미성년자로부터 후원받지 않기 운동 모두 동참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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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리머들 각성하라. 각성하라. <laughs> 자, 우리 애플시리님의 그 따뜻한 마음만 받아야지 그 돈을 받으면 안 되죠. 그건 안 되죠. 우리 스트리머들 각성하라. 각성하라. 아, 이렇게 해서 우리 음, 아버지의 피땀 어린 돈 정말 찾으셔서 다행이고, 정말 삼천만 원 전부 다 우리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애플시리님 사랑하고 또 아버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스트리머들 미성년자부터 돈 받지 않기 운동 같이 동참합시다. 저 선민티비부터 먼저 실천하겠습니다. 갑시다! 우리 미성년자로부터 후원받지 않기 운동 전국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열풍을 일으켜 봅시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선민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Yes!